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Pledget said.
에일리언, 아니 에어 가디언, 에어가디언 이라는 게임을 지금 켰는데요.
잘 왔어.
일단 옵션은 컨트롤. 아이고, 근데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옵션이 없어요. 컨트롤밖에. Basic training부터 <laughs> 일단 빨리 진행해보죠. 이거 뭔가 다양한, 어 뭐야, 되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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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This tutorial will show you the basic control of
<laughs> 여러분 비행기.
You can hold the aircraft by moving the mouse side to sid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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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resume resume.
Try doing this now. When you're ready, press resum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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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아니 아니 <laughs> 멈춰줘. 나 어지러워. 지금 어지러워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게 아니잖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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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제, 어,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Move the mouse forward and back to point the aircraft up and down.
Forward and back으로
Try this now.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니 여러분, 가속이 왼쪽이야. 이게 무슨 오른쪽 스틱을 왼쪽으로 하면 가속이 됩니다.
Turn the aircraft left and right by holding down the A and D keys.
이렇게, 이렇게.
Hold down the W key to speed up.
아니, 앞으로 하면 왼쪽으로 가고요, 뒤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는데, 가속은 스틱을 왼, 왼쪽으로 기울여야 되고 위아래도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아, 이거 되게 웃기네. 게다가 이거 스틱으로는 이거 그것도 안 돼요. 그 아니 포즈도 안 돼요.
There are three weapons available: minigun, proximity missiles, and dumbfire missiles.
자, minigun, 미사일은 이게 있고요.
Switch between each one and try them out.
음, 미사일은 X, A, B로 쏠 수 있습니다.
There are three different views available: third person, cockpit view, and rear view.
Third person, 삼 인칭 시점, 시점이 전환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Press C to side. Try destroying the targets using your proximity missiles.
아니 지금 친구야, 내 지금 이거 <laughs> 지금 어떻게 잡니? <laughs> 지금 이거를. 아, 당황스럽네 정말. 여러분 이거, 아이고 이거 여러분, 아이고 여러분 이거, 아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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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적들은 저 위에서 지금 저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적들 <laughs> 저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되게 당황스럽네.
Fledget said.
아프리카랑 같이 하는 건가?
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디 뭐 어디다 어디 간 거야? 나 지금
Good. Now try destroying them with your minigun.
박살을 나버렸는데요. 아니, 아프리카는 안 하고 있어요.
아프리카는 안 하고 있고. 아, 나 지금 이 비행기 <laughs> 미친 것 같아 진짜 이거. 아니 무슨 비행기, 아니 봐봐요, 봐봐요. 상식적인, 상식적으로 해야 돼. 앞으로 가려면요 이거를 왼쪽으로 밀어야 됩니다. <laughs> 뒤로 가려면요 감속하려면 오른쪽으로 밀어야 되고, 그리고 비행기를, 어우 하나 맞췄어 그 와중에. 비행기를 이쪽으로 꺾으려면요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꺾고요, 뒤로 하면 오른쪽으로 꺾는데 <laughs> 왼쪽으로 하면 <laughs> 아래로 떨어집니다. <laughs> 이게, 이게 뭔 놈의 비행기 게임이 이래. 잠깐만, 옵션 컨트롤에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조이스틱, 조이스틱. 아니, 아니 이렇게? 그래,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바뀌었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긴 했는데, 둘, 요거랑 invert. 저 invert 바꾸고요. 스로틀. 자, 한번. 아, 아 행복하다 여러분. <laughs> 이제 좀 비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 나와 이제, 다 나와. 비행기들 다 나와 이제. 다 없애버릴 거야. 위아래로 바뀌었네요 이거 게임이. 네, 이것도 다 이렇게 해놓고. 어디 갔어? 비행기들 이제 내가 보기만 하면 쏴버릴 거야. 자, 두 마리. 자, 세 마리. 하, 참 이거 참. 미사일 빵빵 쏘고요. 어디 있어? 레이더를 보면 저쪽인데? 급선회가 안 되네요. 어, 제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 좋았어. 이제 앞으로 가겠죠? <laughs> 내가 진짜 미안한데 이 게임 꺼버리면 안 될까요? <laughs> 아니, 뭐 이딴 게임이다 있지? 이거는 망할 만한 것 같습니다. 조작이 너무 어려워요. 키보드로 하면 쉬울까? 일단 excellent 같은 소리 하네 지금 이게.
Excellent. Now practice using your to destroy the enemy ships.
오, 뭐야. 미사일 쾅쾅쾅쾅쾅 써가지고. 오오, 어, 이건 또 웃기네. 여러분, 비행기가요 부딪혔는데 그냥 뭐 몸통 박치기 <laughs> 부딪혔거든요?
여러분, 결론 났습니다. 여러분, 이 게임은요, 에어가디언 하지 마십시오. 일 점 드립니다. <laughs> 이거 일 점 드립니다. 빌어먹을 게임. 자, 에어 가디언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아, 재밌게 하신 분이 계시면 정말 죄송한데요. 전 이거 안 합니다. 지워버, 지금 당장 지워버릴 거고, 지금 이미 지웠습니다. <laughs> 자, 어이구. 어.